을씨년스럽다. 을사늑약 이전부터 쓰인 말의 유래.
진달래도 아직 꺾어보지 못한 채 완연한 봄이 왔는데 내 마음속 골짜기에는 아직도 얼음이 안 녹았다. 그래서 심경은 여태껏 춥고 내 방 안에서 밖에 나가고 싶지 않은 상태에서 모두 을씨년스럽다. 시골 부매에서 어머니 따라 달구지를 타고 이삿짐 싣고 서울로 올라오던 그때부터 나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내쫓긴 것이었다. 그리고 머리에다 칡순을 안 꽂고 다닌 탓인가? 뱀은 내게로 달려들어 숱한 나쁜 지혜를 넣어주었다.
시인 노천명이 쓴 수필 산나물에 나오는 문장을 통해 을씨년스럽다가 어떤 분위기인지 대략 알 수 있으며 또 염상섭의 소설 만세전에서도 을씨년스러운 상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석유 등을 드문드문 켠 서늘한 기차 속은 몹시 우중충하고 기름 냄새가 코를 찌른다. 외투를 벗어서 눈을 털었으나 몸은 구중중하고 컴컴한 석유 등을 볼수록 조선은 이런 덴가 싶어 새삼스레 을씨년스럽다.
잘 알려졌다시피 을씨년스럽다는 날씨나 분위기 따위가 몹시 스산하고 쓸쓸한 데가 있음을 나타낸 말입니다. 이 말의 유래에 대해서 가장 널리 퍼진 어원은 을사년의 국권 침탈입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년은 일제가 이완용, 이지용 등 친일파 고위관리들을 내세워 강제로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빼앗고 통감정치를 실시한 해입니다. 이 강제 조약으로 인해 우리나라는 사실상 일본의 속국이 됐습니다. 따라서 을사년은 우리에게 가장 치욕스러운 해로 기억되었고 상인들은 일제히 문을 닫아 항의의 뜻을 드러냈습니다. 싸늘하고 스산한 기운이 감도는 거리 풍경은 더없이 적막하고 쓸쓸해 보였기에 을사년은 사람들 머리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연유하여 을씨년스럽다라는 말이 생겼다는 설이 있지만 사실 이 관용어는 그 이전부터 이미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조선 후기 학자 조재삼은 송남 잡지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을사년은 흉하다고 두려워하는 까닭에 살아갈 즐거움이 없는 지금의 삶을 을사년스럽다라고 말한다.
조재삼은 천팔백오십오 년 을묘년에 송남 잡지를 썼으므로 천구백오 년 을사년보다 오십 년 전에 이미 을사년스럽다라는 말이 사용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을씨년스럽다라는 말은 언제 생겼을까요?
을사늑약 이전에 사람들 머리에 오래도록 각인된 을사년 사건이 있었으니 그것은 천오백사십오 년에 일어난 을사사화입니다. 이 사화에서 사림은 크게 화를 입어 백여 명이나 죽었습니다. 백성을 위해 부패를 청산하고 개혁을 추구한 사림의 참혹한 몰락은 큰 충격이었고 그 가족의 처지는 차마 못 볼 지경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을사년을 연상시키는 을사년 같다, 을사년스럽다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이 말은 점차 잊히다가 천칠백팔십오 년 을사년에 대규모 기근이 일어나면서 사람들에게 또 한 번 부정적 인식을 심어줬습니다. 이에 십일월 이십일일 일성록에 다음과 같은 정조의 탄식과 염려가 적혀 있습니다.
올해까지 거듭된 흉년으로 떠도는 유랑민이 다시 모여 정착할 가망성은 없다.
이후 천팔백구십칠 년 캐나다 선교사 제임스 게일이 한영자전을 편찬하면서 을사년을 언급했습니다.
을사는 기근의 해인 천칠백팔십오 년을 가리키는데 현재는 가난과 고통 등을 표현하는 것으로 쓰인다.
그 뒤 을사년 또는 을씨년은 천구백오 년 대한제국이 외교권을 빼앗기고 실질적으로 일본 식민지로 전락했을 때 모든 걸 빼앗긴 나라 형편에 빗대어 보기에 살림이 매우 가난한 데가 있는 상황으로 통용됐습니다. 하여 날씨가 스산하고 추울 때, 상가거리가 썰렁할 때, 살림이 매우 군색할 때 을씨년스럽다라는 말을 쓰게 됐습니다. 문헌상으로 을사에 스럽다는 수식어를 처음 붙인 사람은 신소설을 창시한 이해조입니다. 이해조가 천구백팔 년 발표한 소설 빈상설에 다음과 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정길이가 만장 같은 저의 집은 을사년스러워 꿈에도 가기 싫고.
정길이 남자 상복을 쓴 주인공의 집은 스산해서 가기 싫다는 뜻으로 민중 사이에 두루 쓰인 을사년 정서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역사를 거쳐 을씨년스럽다는 싸늘하고 스산한 기운이 있음 혹은 살림이 매우 딱하고 어려워 보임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작가 김유정은 소설 산골 나그네에서 그런 뜻을 다 담았습니다. 벽이 확 나가고 내 기둥뿐인 그 속에 힘을 잃은 물방아는 을씨년스럽게 모로 누웠다. 거지도 그 옆에 혼잎을 위에 거적을 덧쓰고 누웠다. 거쿨진 신음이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